오늘도 열심히 농사를 하는 뿌띠어브.
어, 힘들다.
누나!
어?
에휴, 너 아직도 농사해?
어, 농사하고 있어.
에휴, 이걸로 또 빵 만들어 먹으려 그러지?
어, 빵 맛있어.
에휴, 빵 덕후야?
난 소보로빵이 좋아.
에휴, 근데 이거, 뭐야. 이걸로 빵 만들면은 뭐야, 바게트 빵 이상한 빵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내 말이. <laughs>
에휴, 그래서 내가 외국에서, 저 멀리 외국에서 빵 자격증 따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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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gasps> 진짜?
아, 일로와.
누날 위해서?
일로와.
와! <laughs>
자, 여기 누나가 모은 빵들이 여기 있잖아.
어, 어, 내 빵이야.
진짜 빵 덕후야? 왜 이렇게 빵이 많어?
어? 아, 빵 맛있잖아.
아무튼 이 빵으로 색다른 빵을 만들어줄게.
어.
아이, 이 지겨운 빵.
와! 죄송, 죄송.
아이, 지겨워. 잘 봐.
어.
자, 빵. 일단은 기본으로 이렇게 빵을 썰지.
와!
어때?
와, 쩐다! 식빵이다!
자, 먹어.
어, 고마워. 어, 어, 허기.
맛이 어때? 왜? 그러니까 생거를 먹으면 그렇게 허기가 걸리지.
허기가 2분이나 걸려.
자, 이게 집을 캐라.
어?
집을 캐.
알았어.
화로를 써야 돼서 집을 캐야 된다.
아, 그렇군.
자, 이거 구워줄게.
알았어.
이 식빵 구워줄게.
어, 어.
왜? 기대돼?
어, 신기하다.
나도 두 개 만들어야지.
따따따따.
하나는 내 거.
요리사시네, 요리사.
자격증 따왔다고. 나 요리사라고.
옛날에는 샌드위치 만들어주고 그랬는데.
어? 그 과거를. 자, 토스트 얘 따 먹어라.
어!
아, 안 먹어져. 나 허기에 걸려야 돼, 나도.
어. 아, 냠, 냠, 냠.
뭐야, 허기 어떻게 걸려?
어, 그냥 일반 식빵 먹으니까 걸렸어.
나 왜 안 먹어져? 지금 아직 배가 안 고파서 그런가? 뛰어다녀야겠다.
운동해, 운동.
아휴. 자, 우리는
아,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해서 <laughs> 죽어버렸군.
그렇다.
쉬움을 하고 다시 주겠다.
알겠다, 고맙다.
어때? 팍팍 달지?
어, 엄청 많이 살아.
우리는 지금 배가 고프다.
뱃속에.
내가 토스트를 먹어볼게, 누나.
어, 먹어.
아, 아, 배고파. 1초 만에 다 떨어졌어.
<laughs>
자, 그럼 토스트 말고 더 고급진 빵을 만들어주지.
응. 어, 어, 어.
자, 일로와. 아, 배고파.
나 너무 배고파.
이 씨앗 이렇게
내 농작물.
자연의 맛을 느끼게 해줄게. 자, 빵이랑
어.
씨앗이랑 핫!
어. 어.
응?
자, 깨가 들어간 빵이야.
응. 먹어. 먹어.
아, 배고파.
하는데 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빵 많이 만들어줄게. 이거 이 빵을 만들어주지.
배고파, 배고파. 아,
고드모드 고질라.
갑자기 이 사람 치킨이 됐어.
자, 빨리, 빨리, 빨리.
아, 그럼 더 엄청난 빵을 만들어주지.
어, 알았다.
이 빵은
빵이 다 떨어졌어. 빨리, 빨리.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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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빵은 많이 못 만들어.
아, 배고파.
받아! 줄무늬 빵!
탕, 탕, 탕. 어?
줄무늬 빵! 먹자!
먹자.
오, 오! 아, 배고파!
아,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빵 많이 만들어줄게. 이거 줄무늬 빵 많이 셔지.
배고파, 배고파. 어, 어.
줄무늬 빵 많이 셔니까 만들어줄게.
배고파, 배고파.
아, <laughs> 뭐해?
배고파.
이거 뭐, 이거 받아.
아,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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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어, 냐옹, 냐옹.
어때, 어때, 어때? 오, 나, 오, 배불러.
어, 냐옹, 냐옹, 냐옹.
아, 다시 배고파졌어.
어, 냐옹, 냐옹. 어, 어, 냐옹, 냐옹.
어때? 한순간 배부르지?
어, 냐옹. 어, 잠깐 배불렀어.
오케이, 오케이.
냐옹, 냐옹.
자, 이거 다 먹고 있어. 내가 또 다른 빵 만들게.
어, 어, 알았어.
이거는 간단한 건데, 비스킷.
어,
이거 후식으로 이거 먹어봐.
어, 냐옹, 냐옹.
후식으로 이거 먹어.
너 이거 뭐야?
비스킷. 어때?
배고파!
아하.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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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자, 받아. 나도 같이 먹어야지. 나도 배고프니까.
아, 그래.
냠.
음.
냠. 어, 배고파.
근데 맛있다, 태경아.
아하. 그래? 어때? 이게 빵 자격증을 딴 요리사 태경이야.
맛있어. 알았어, 빨리 가서 더 만들어 와.
어, 안 되겠군. 내가 이건 안 쓸라 했는데 완전 맛있는 거 해줄게.
응? 어, 알았어.
자, 빵에 설탕을 넣고 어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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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대되지? 그리고 달걀도 넣는다.
응, 응, 응.
지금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 먹는 거야?
케이크 같지 않아?
응.
아, 지금 끝도 없이 먹네, 이 사람.
<laughs>
자, 달걀, 설탕,
케이크 아니야?
태경아, 비스켓이 얼마 안 남았다.
빵, 어? 자, 받아. 카스테라, 카스테라, 카스테라.
비스켓 다 먹었다. 어?
카스테라?
아, 배고파.
우냐, 우냐, 우냐.
아,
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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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냐.
이것도 성에 안 차?
우냐, 우냐, 맛있네. 근데 아직 배고파.
안 되겠군. 나를 알려주신 그 스승님한테 배운 비장의 빵을 만들어야겠군. 이 식신 뿌띠어브를 배부르게 하려면은
음, 음.
그걸 써야 되는군. 어쩔 수 없다. 누나 기대해.
응, 알았어.
그 엄청난 빵을 보여줄게.
응. 우냐, 우냐, 우냐.
신개념 빵.
우냐,
자, 빵을 넣고요. 주위에 이걸 넣습니다. 비장의 양념 블럭. 헛! 오케이.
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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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냐.
자, 이걸 받아!
응?
마법의 빵이야. 헛! 오! 어때? 아, 배고파.
어,
헛! 어때?
맛있어, 태경아.
어때?
대박이야.
한순간적이지만 배부르지?
어. 어이, 어이, 맛있다, 이거.
아휴,
근데 이것도 계속 들어가네.
안 되겠다. 누나 이거 먹어.
어? 뭐?
에휴. 자, 사실 이것만 먹으면은 배불러져.
어, 진짜? 마법의 우유?
이거 먹고 매직빵. 어때? 배부르지?
<gasps> 나 배불러졌어. 태경아, 나 배불러졌어. 이제 드디어 만족스러워.
그리고 누나 사실 이 빵에 대한 엄청난 비밀을 알려줄 때가 된 것 같아.
응. 뭐?
내가 외국에서 빵, 또 먹어?
응.
그만 먹어, 그만. 100kg 되겠어.
다 먹었어. 근데 아직 남았어.
그 빵 내가 자격증 따면서 내가 엄청난 거 발명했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만 100kg 되겠어.
아, 좀.
빵으로 갑옷을 만들면, 옷을 만들면 배고플 때 옷을 뜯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응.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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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줘, 만들어줘.
어때? 지금 <laughs> 완전 배고파하는 뿌띠어브한테는 엄청 좋은 거죠?
만들어줘, 만들어줘, 만들어줘.
만들어줘? 오케이. 그럼 만든다.
응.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납작한 빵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 봐봐. 이것도 빵이야. 근데 먹어보게?
어, 이거 먹어도 돼? 안 먹어져.
야, 먹어봐!
와! 와! <gasps> 대박!
왜? 이거 대박이야?
어.
나도 해볼까?
두 칸 비우고 다 쳐.
아, 배고파. 헛? 오, 역시 이 빵도 대박이야.
압축형인가? <laughs>
아, 근데 그러면 이걸로 도구 만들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걸로 옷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너무 배고파서.
자, 이거 먹어.
어, 고마워.
자, 일단은 한번 내가 만들어 볼게.
어.
빵옷! 이거 봐.
빨리 줘!
헛!
아, 이거 뜯어먹자! 이거 뜯어먹자!
네, 일단 빵 풀세트 만들어 볼게.
알았어.
빵 풀세트.
Good, good, good. 어! 태경아!
오, 잠깐만.
어?
이 텍스처 뭔가 좀 그런데?
왜?
나만 그게 떠오르나?
그게 뭔데?
응아모드. 나만 그게 떠오르나? 이 빵,
나는 그거 생각했는데.
뭐?
뭔가 빵 사이에 태경이가 있으니까 치킨빵? <laughs> 네, 그래.
일로와. 자, 빵 옷은 이렇게 위에 나눠주겠어.
응. 어, 고마워.
자, 나무를 캐라.
나무?
내가 이 전설의 빵, 누나는 맨날 농사하면서 빵을 구했잖아.
여기 있어. 응, 응.
농사 안 하고도 빵을 얻을 수 있어.
어, 진짜?
어.
어떡해?
자, 일단 이 빵으로
응, 응.
이걸 봐.
이거 데미지
우와!
빵 곡괭이.
몇이야? 데미지 몇인지 좀 볼래, 나.
우와, 귀엽게?
자, 일단 이 빵으로
응, 응,
아, 이거 지금 영상 찍고
나
응, 응.
있는 건데.
농사 안 하고도 빵을 얻을 수 있어.
어, 진짜?
어.
어떡해? 여기서 빵을 갖고 와야 되겠다.
빵검.
이거 3데미지.
어? 우와!
빵은 전부 다 3데미지야.
<gasps> 이거 <laughs> 빵검 뭐야?
귀여워.
잠깐, 이거 그 욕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자, 그 다음.
응.
자, 일단은 이걸로 만들고요.
뿅.
있어. 자, 빵 호미.
빵 호미? 어? 밭, 아, 여기 내가 흙 먹었지, 참. 여기 흙을 깔아. 쇽쇽쇽쇽쇽.
자, 빵 세트로 짓는 빵 재배.
빵재배.
자, 그리고 이제 뭐 남았지?
<laughs>
이제 다 봤다. 근데 이 빵검을 받아라.
어, 고맙다. 빵검.
자, 그리고 이 내가 말했지, 그 빵을 다른 데서도 구할 수 있다고.
아이고. 응, 응.
간다.
뭘 가? 뭐가 가?
빵을 캐러 가자!
가자! 빵을 캐러? 어디로 가?
일로 와봐.
알았어. 왜 여기
자, 빵으로 돌을 캔다.
열심히 캐.
어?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혼자 내려가?
자, 내려와!
야! 두 칸 반밖에 안 나네?
내려와!
빵! 한 칸 반? 어?
내려와!
아! 네 칸 나왔어.
자, 이제 찾아보자.
어, 어, 어,
사실, 빵이 그 재배에서 나오는 빵인 줄 알았어?
어,
사실 이 세상의 모든 빵들은 사실 광물이었어.
어. 어?
어?
광물이었어?
어. 이제 찾아보자.
어, 알았어.
이제까지 먹는 건 줄만 알았어?
어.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먹는 거.
먹는 거 아니야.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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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광물이야.
여기 있다! 광물!
누나는 철 먹어?
아니, 안 먹어.
그치? 근데 빵은 왜 먹어?
빵은 맛있으니까.
그래?
맛있으니까. 이건 금인데?
레레레. 이 주변에 잘 찾아봐.
빵! 쩝쩝!
어?
어?
왼쪽.
저건가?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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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잘 봐. 이 광물.
어.
이건 광물이야. 빵이 아니야.
어! 빵이다!
이건 먹는 게 아니야.
빵이다, 이거 먹어!
이거 먹는 게 아니야. 알겠어? 이 빵은 사실 광물이었다.
먹어지는데?
충격적인 사실.
두둔.
두둔.
나 이제 직업을 바꿔주려고.
근데 왜 빵 광물이 없지?
뭘로?
나 이제 광질하려고.
이제 농사 안 해?
어?
이제 농사 안 하고 광질해서 빵 먹게?
어, 그러려고.
에휴, 킬쳐.
어, 알았어.
<clears throat> 이거 찍느라
짜란.
어딨어?
힘들었다.
짠.